결과적으로 그 결과 따라서 두 단어로 풀어서 뭐라 그랬죠? In consequence. 그렇지. 또 뭐가 있지? Hence, thus. 좀 어려운 거 뭐가 A로 시작하는 거? Accordingly. 두 단어로 쪼개면 in accordance. 원인과 결과를 쓰기 때문에 제가 요거 테스트로 연결을, 그러니까 이런 건 전부 다 이제 문제로 연결어 하고 이렇게 넣도록 할 거야. 연결 아무거 넣으면 돼. 하고 요 연결 위에 연결에 동의어 몇 개, 한 다섯 개 써라 할 거란 말이야. 다 공부하시면 돼. 그러니까 지금 강조하는 거 테스트다 돼요. 자, 결과적으로 따라서 과거의 선생님들은 덜 자주 조직했는데 집단의 어떤 공부를. 그리고 옛날엔, 그죠? encourage 요거 ing 왜 틀리죠? 그렇죠. 동사가 앞에 나와서 반복될 때 일반적으로 to를 쓴다. 특이한 거 빼고. ing 쓰는 게 있긴 있죠. 어떤 거? keep 같은 거, 그죠? 하고 있는 거 유지하는 거. 또 leave 같은 거. 하고 있는 거 남겨두는 거. 그런 거 이제 웬만한 거 빼고 전부 다 to를 일단 쓴다. 사역동사, 지각동사 빼고. 과거의 선생님들 또한 격려했는데 학생들이 acquire 뜻이 뭐죠? acquire 획득하도록, 팀워크를 획득하도록, 팀워크 기술을 획득하도록 격려를 덜 자주 했습니다. 이렇게 덜 자주 했습니다. 자, 근데 봐봐. 항상 수능 모의고사 지문에 역접이 나오면, 그러나 흐름을 바꾸는 역접이 나오면 역접 뒤에가 진짜 글쓴이의 요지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이 앞에까지 그냥 깔아두는 내용이라고. 역접이 나와서 잘 보자. 자, 그러나 자, 새 천년 이후로, 자, since가 중요하죠? 뭐뭐 이후로? 무슨 개념? 이후로란 얘기는 이때부터 지금까지. 무슨 개념? 선의 개념이 된다. 따라서 시제일치 때문에 동사도 뭐가 된다? 현재 완료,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선의 개념이 반드시 돼야 돼요. 요거. 그래서 그냥 experience가 되면 안 돼요. 경험 해왔다로 맞춰줘요. 똑같이. 자, 그러나 새천년 이후로 여러 사업체들이 경험해 왔는데 좀 더 글로벌한 지구적인 전 세계적인 경쟁을 경험해 왔고요. 이 경쟁은 요구합니다. 향상된이 맞죠? 향상된 생산성을 요구합니다. 자, 시대가 바뀌었다. 이러한 상황은 이끌어 왔는데, 자, 이거 ing 왜 틀리죠? ing? 뭐 때문에, 그치? 앞에? 요거. PP지만 PP도 뭐라 그러니 이것도? 동사를 했잖아, 그지? 분사도. 그 동사가 나왔다? to부정사가 된다. 이렇게 돼요. 자, 봐봐. 당연히 that 이하 초입자들이 요 어떤 요 전통적인 동요 A와 B에 대한 증거를 제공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건 고용하는 사람이겠지. 고용당한 사람이 아니라 employer가 돼요. ER은 하는 사람이고 EE는 당하는 사람이 돼요. 고용자, 사장이 됩니다. 이끌어왔는데 사장들이 that 이하를 주장하도록 뭐 그 노동시장에 들어오는 초입자, 그러니까는 새로 일하는 사람들이 insist 때문에 should가 또 생략된 거야. 이렇게. 근데 얘는 어차피 지금 뭐 다른 문제 낼 수 없고 그냥 동사 자리 정도 챙기시면 돼요. 동사 자리. 주어는 또 복수다.
초입자들이 증거를 제공해야 된다는 주장을 했는데 이 증거란 바로 A 하고 동시에 B 두 개 다 이렇게 돼요. A는 뭐냐? 전통적인 독립성이란 밑에 적어놨죠? 위에 원래 했던 혼자서 일을 수행하는 거 또 필요하고, 내용 잘 기억해야 돼. 혼자서 일을 수행하는 건 필요 없다는 얘기 없어요. 그죠? 이것도 필요하고 그와 동시에 이렇게 돼요. 그와 동시에 팀워크 스킬을 통해서 보여지는이 맞죠? 보여지는 interdependence 뭐예요? Inter란 접두사는 between이라는 뜻이 돼요. 서로 서로 둘 사이라는 뜻, 상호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상호 의존성이 되죠. 상호 의존성도 동시에 갖춰야 됩니다. 둘 다 필요해. 개인적인 스킬과 바로 혼자서 일을 수행하는 능력과 협동심 둘 다 필요하다. 요게 is shown이 되면 안 되죠. 앞에 뭐가 나와서 동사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요 목적어, 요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 1, 목적어 2로 A, B로 명사 형태로 가져야 된다. 자, 그 다음 교육자들의 challenge가 뭐죠 이게? 도전이란 뜻인데 이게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 난제란 뜻으로 되게 많이 써요. 교육자들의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는, 난제는 바로 동사로가 is 보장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competence가 compete 뜻이 뭐예요 이게? 경쟁하다. NC는 명사가 돼요. 경쟁력, 능력이 돼요. 개별적인 능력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기술에 있어서 동시에 뒤에 걸 하면서. 자, 요게 지금 어휘 추론인데 자, 어법까지 같이 보면 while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접속사인데 주어 동사가 없네, 그지? 근데 맞는 이유는 원래 문장이 요거거든. While they add 앞에 있는 교육자들을 바꿔. 접속사를 원래 분사구문으로 바꿀 때 원래 지워야 되죠. 근데 글쓴이의 선택에 의해서 안 지워도 돼, 그죠? 이렇게 해석하기 원할 때 살려두고 그 다음 they는 앞에 있는 똑같이 지우고 add가 뭐가 돼요? ing 붙여서 adding이 된 구조예요. 그래서 added가 되면 안 돼요. 교육자들이 지들이 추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교육자들이 추가하면서 무엇을? 학습의 기회들을 추가하면서 그 기회라는 것은 enable 가능하게 할 수 있는데 학생들이 이것도 마찬가지 performing이 되면 안 되는 이유는 앞에 동사가 등장했다. 특이한 동사가 아니라서 to를 쓴다. 팀에서 또한 잘 수행하는 능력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학습의 기회를 더하면서 그래서 과거와 달리 독립적인 해결 능력 외에도 동시에 또 중요하다. Not A but B가 아니라 not only A but also B로 가셔야 돼요. 오늘날 교육자들은 반드시 가르쳐야 되는 학생들에게 무엇을? 바로 독립성뿐만 아니라 팀워크 스킬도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의 동의어도 정리할게. Not only 말고 not just 쓰셔야 돼요. 같이 외우셔야 돼요. Not simply 쓰셔야 되고 not merely 쓰셔도 돼요. A뿐만 아니라 B도에 바꿔 쓸 수 있는 표현들이에요.
자, 그리고 뒤에 also는 생략도 돼요. but이나 also 둘 중 하나 생략돼요. 다 알아두세요, 구조를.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합시다.